정교 분리니까 교회는 정치 말하지 마라. 이 말 완전히 오해입니다. 정교 분리는 교회는 입 닫으라는 말이 아니라 권력이 교회를 통제하지 못하게 하는 장치입니다. 초기 정교 분리는 국가가 종교를 억압하지 못하게 하라는 자유원칙이었습니다. 일제시대의 교회가 독립운동하니까 일제가 말했습니다. 정교분리, 종교에는 정치 말하지 마. 그때부터 정교분리는 교회를 침묵시키는 도구로 사용되었습니다. 교회가 침묵할 문제인가? 정교분리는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부정, 부패, 불의에 침묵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정의를, 진리를 선포하라는 뜻입니다. 성경의 선지자들 모두 권력 앞에서 불의를 꾸짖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나단은 다윗 왕을 책망했습니다. 엘리야는 아합의 불의를 고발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헤롯의 죄를 폭로했습니다. 아모스는 부패한 정치 경제 구조를 꾸짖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 정치 권력의 탐욕과 부패를 폭로했습니다. 성경 인물들은 모두 정치 세계에서 발생한 불의에 대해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정치의 문제가 아니라 정의의 문제이고 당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가 혼란스러울수록 교회는 더 말해야 합니다. 정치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불의는 불의다. 이것이 바로 정교분리를 지키는 교회의 자세입니다. 침묵하는 교회가 아니라 분명히 외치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길 바랍니다.